어, 제가 시나리오를 봤을 때 굉장히 재밌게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볼 수 있었듯이 저도 그 감정을 관객들이 이해하고 그 감정에 잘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인터뷰하면 많은 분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했냐, 어떻게 접근을 했냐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어, 저는 사실 시나리오 보면서 아, 이게 여성들의 사랑이구나, 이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, 내가 어떤 감정으로 가야 되지 라는 생각은 전혀 안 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자연스럽게 다가왔고 어, 보시면서도 전혀 어, 무리 없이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을 해요. 예. 음, 네, 그렇게 했습니다.